안녕하십니까, 신박입니다. 이번 주제는 내전을 다룹니다. 한국의 내전 가능성을 다룬다고 지레짐작하지 마세요. 이 주제는 국제정치에 관한 것입니다. 그럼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쟁과 내전 중 무엇이 더 비참할까요? 둘 다 비참하겠지만 수치상으로는 내전이 더 비참합니다. 국제정치학 제임스 피어론에 따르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국가 간 전쟁의 사망자는 삼백삼십만 명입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내전 사망자는 천육백만 명이나 됩니다. 전쟁의 지속기간은 평균 삼 개월입니다. 그런데 내전의 지속기간은 육 년이나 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국가 간 전쟁은 최고 많을 때도 다섯 건을 넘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냉전 종식 이후 내전은 많을 때는 한 해에 삼십오 건 이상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내전의 원인. 내전이 더 많은 사망자를 만들고 오래 끄는 것은 중앙정부와 반란단체가 명분으로 삼는 정치적 목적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란단체가 무력을 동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냉전기 내전은 이념 갈등이 주 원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탈냉전이 되면서 내전은 종족 분쟁과 종교 분쟁이 많아졌습니다. 유고가 분열되었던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종족과 종교 혹은 종파가 달라서 차별받거나 박해받는 경우 극단적인 불만이 내전을 만듭니다. 영토 분쟁도 내전의 원인이 되지만 극단적인 경우 영토는 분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종족이나 종교의 경우 상대 종족이나 종교를 인정해야 하는데 이것은 자신의 종족이나 종교가 우월하다는 관념을 거부해야 합니다. 즉 상대방의 정체성 인정이 자신의 정체성 부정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전은 인정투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전을 연구한 바바라 월터는 내전 당사자 간의 평화협정 체결과 이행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설명해 줍니다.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칠십이 번의 내전이 있었습니다. 이 중 서른일곱 번만이 평화협상이 있었습니다. 서른일곱 번 중에서 협상이 성공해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는 스물세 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스물세 번의 사례 중에서 열 번은 다시 내전이 재발되었습니다. 즉 협정을 체결하고 약속을 지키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정체성 투쟁이 되다 보니 내전은 주로 한쪽이 일방적 승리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이런 이유들이 내전이 오래 싸우고 많이 죽는 이유입니다. 시리아 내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일 시리아에서 내전이 종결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에서 시작한 내전이 자그마치 십삼 년 만에 끝났습니다. 한국이 수교하지 않은 국가가 시리아와 코소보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국내적으로 비상계엄에 묻혀 시리아 사태는 주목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동 정세에 큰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내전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먼저 살펴봅시다. 인구 감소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천이백칠십삼만 명이었던 시리아 인구는 이천십육 년 천팔백구십육만 명으로 사백만 명 정도가 줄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이천십일 년 이천구백칠십일 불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백이십일 불로 축소되었습니다. 북한보다도 더 못살게 되었네요. 안타깝지만 시리아인들에게는 내전 종결이 마냥 기쁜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철권 통치자가 사라졌지만 그렇다고 평화가 만들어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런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한 마음이겠지만 시리아인들이 평온한 삶을 살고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주제를 다룹니다. 시리아 내전은 마치 내전의 교과서와 같습니다. 그래서 분석의 편의를 위해 교과서식 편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일 장 내전의 원인으로서 종교와 종족 분쟁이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시리아 분쟁은 시아파와 수니파 간 종파 분쟁과 아랍족 대 쿠르드족 문제라는 종족 분쟁에 근거합니다. 냉전 시기 이념 아래 숨어있던 종교와 종족 간 갈등이 튀어나온 것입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 때 민주화와 함께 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장 내전은 필연적으로 국제전화된다. 시리아의 지정학은 주변 국가들을 내전으로 끌어들이기에 충분합니다. 터키는 자국 내 천오백만 명의 쿠르드족으로 인해 분리독립 문제에 예민합니다. 시아파 국가인 이란은 시리아 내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시아파인 알라위파가 지배그룹으로서 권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국경이 떨어져 있는 이란은 레바논의 헤즈볼라를 통해 독재자인 아사드를 지원해왔습니다. 러시아는 시리아 내 지중해 방면 해군기지와 공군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드 정권을 지원해서 이 부동항과 전진기지를 유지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시리아의 골란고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마스, 헤즈볼라, 이란과 전쟁 중에도 있습니다. 미국은 시리아가 화학무기 협정에 가입하고도 금지된 화학가스를 자국민에 사용했기 때문에 국제사회와 자국 내 인권운동가들에게 등 떠밀려 개입했다가 철수했습니다. 삼 장 내전은 한쪽 승리로 끝난다. 내전에서 분쟁 당사자 간 평화협정에 서명하고 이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내전 연구에서는 이것을 이행 문제, commitment problem이라고 합니다. 약속 이행이 안 되는 것이죠. 내전이 장기화되는 것은 우선 가난한 국가의 정부군과 반군이 모두 군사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행위자가 끼어들어 국제전화됩니다.
상대적 군사력의 변동이 심해지죠. 이로 인해 내전 당사자 간 평화협정 약속을 안 지킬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많은 내전 사례들에서 한쪽이 군사적 승리를 하면서 끝이 납니다. 시리아의 경우도 외부 지원이 중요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외부 환경 변화인 아랍의 봄으로 시작한 내전은 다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하마스의 이스라엘과의 전쟁이란 외부 환경 변화로 종결된 것입니다. 이번에 정부군을 몰아낸 세력은 이슬람 근본주의 무장단체이자 테러단체로 규정된 하이아트 타흐리르 알샴입니다. 이들은 만 오천 명의 병력으로 삼십만 명에 달하는 시리아 정규군을 십일 일 만에 물리쳤습니다. 각기 전쟁에서 자기 앞가림하기 어려운 러시아와 이란이 더는 아사드 정권을 지켜줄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와 휴전을 앞두고 시리아에서 유입될 수도 있는 무기를 제거하기 위해 시리아 정규군의 군사시설을 공격한 것도 반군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사 장. 긴 병에 장사 없다. 삼십만 명이나 되는 수적 우세에도 불구하고 정규군이 십일 일이란 빠른 시간 안에 패배한 것은 정부군 내 전투 수행 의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군인들도 십삼 년의 긴 전쟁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월급조차 제대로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군의 고위급은 주된 전선으로 나가지 않고 하급 병사들만 내보냈다는 점입니다. 군의 기강이 설 리가 없습니다. 여기에 뇌물까지 요구하는 행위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병사들 입장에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어떤 목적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를 이어왔던 독재자 아사드는 러시아로 망명했습니다. 시리아 내전이 그리고 아사드의 독재가 전적으로 외부 세력에 의해 지탱되었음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오 장. 내전 뒤에도 답이 없다. 내전이 끝나면 시리아는 다시 평화를 찾고 지역 질서는 안정이 될까요? 시리아인들에게는 미안하지만 미래는 어둡습니다. 정부군을 물리친 에이치티에스는 민주화를 추진하는 단체가 아닙니다. 그러니 내전으로 지친 시리아에서 민주화는 요원해 보입니다. 만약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만들려고 해도 대안 세력이 마땅치 않습니다. 쿠르드족, 시리아인, 근본주의자들 등등 내부 파벌 간 대립은 여전히 남을 것입니다. 개입한 외부 세력들은 시리아라는 노획물을 두고 이익 챙기기에만 여념이 없을 것입니다. 분배를 둘러싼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입니다. 불안한 이스라엘이 먼저 시리아 정부군 무기들을 폭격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결론. 시리아 내전 종결은 여러 국가 중에서도 북한에게 교훈이 클 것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라는 외부 지원이 중요하다는 점과 내부 결속을 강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배울 것입니다. 게다가 시리아는 북한을 롤 모델로 삼았었습니다. 잘못 배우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미국과 한국 지정학의 이해를 높이는 수준 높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